김장하는 날 수육 필수죠? 오늘 알려드리는 비린내 없애는 방법도 꼭 확인해 보세요. 미박 삼겹살을 주문했더니 좀 껍질이 있으니까 돼지 냄새가 좀 심하게 나더라고요. 고기가 좀 질겨 보여서 저는 연육을 해주었습니다. 포크로 좀 찍어주시고요. 대파와 양, 양파도 썰어서 바닥에 깔아주시고요. 고기는 이 킬로그램를 넣어주겠습니다. 이 껍질이 있는 고기들은요, 냄새가 좀 많이 나요. 그래서 소주 오백 밀리리터를 넣어주었어요.
처음에는 강불.
뚜껑을 닫고 처음에는 센 불에 놓고 끓기 시작하는 걸 확인하시면 그때 중, 중약불로 줄여주세요. 이렇게 사십 분간 익혀주고요. 고기가 익으면 그때 소금 간을 해주세요. 맛소금 일 테이블스푼 넣어주시고요. 이십 분은 또 뚜껑을 닫고 조리를 하세요. 익었는지 확인을 해볼게요. 약간 빨개가지고 한 지금은 이제 뚜껑을 연 다음에 알코올 성분을 날려주면서 음, 나머지는 익혀줬습니다. 총 한 시간 이십 분 익혀줬고요. 굴을 세척할 때 칼슘 파우더로 세척을 해주세요. 그래야 중금속과 비린내 그리고 세균을 죽일 수 있습니다. 맑은 물이 나오게, 어, 한 두세 번 헹궈주시고요. 마지막 헹군물은 소금물로 헹궈주세요. 그래야 소금이 맛, 드실 때도 맛도 괜찮아요. 물기를 쪽 빼고 저는 비린내가 너무 싫으니까 소주를 좀 뿌려가지고 비린내를 없애주었습니다. 채반에 받쳐서 물기를 빼주세요. 쪽파는 백 그램을 준비해서 한 삼, 삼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크기로 썰어주시고요. 배추속 양념 일 킬로그램과 굴 구백 그램을 함께 섞어서 버무려 주었습니다. 없으신 분들은 일 킬로그램 양으로, 여러분 배추속 양념 꼭 남겨가지고 이렇게 비린내 하나도 안 나게 굴을 손질을 먼저 하시고 어, 이렇게 무쳐주시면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저는 비린내를 싫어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정말 비린내 없애는데 정말 많이 신경 썼는데요. 꼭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보시고, 어, 쪽파와, 음, 참깨를 넉넉하게 넣어가지고 보쌈 속을 만들어 주세요. 제가 이번엔 고기를 인터넷으로 샀더니 상태가 별로 안 좋아요. 상태 별로 안 좋으니까 고기 익히는 시간도 오래 걸리더라고요. 가능하면은 얇게 썰어 주시고요. 백김치로 쌈을 대신하였습니다. 우리 아이들은 이 배추속과 고기가 먹을 때 훨씬 맛이 좋다고 하더라고요. 여러분 맛있게 드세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